은가은 전격 결혼발표, 베일에 감춰진 피앙세 누구? 화요일은 밤이 좋아 장구의 신 박서진이 신곡 춘몽 무대를 선보인다. 21일 방송하는 TV 조선 예능 화요일은 밤이 좋아 이하 화밤 은 미스터트롯 2 비주얼 눈호강 특집으로 꾸며진다. 달달 꽃도령 영광, 불꽃 미남 박건우, 로맨틱 가이노지훈, 트롯기염 홍길 손비나, 경력직 새싹 성민, 랩트롯 창시자 슬리피가 출격을 예고한 가운데 장구의 신 박서진이 신곡 춘몽을 열창하며 화밤을 뜨겁게 달굴 전망이다. 이날 방송에서 박서진은 트레이드마크인 장구를 내려놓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만 승부수를 띄운 신곡 춘몽 무대를 공개한다. 춘몽은 공수래 공수거와 같은 더섭는 인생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노래다. 박서진의 짙은 감성을 엿볼 수 있는 신곡 춘몽 무대에 이목이 집중된다. 그런가 하면 트롯 꽃미남들의 유쾌한 반전 매력도 폭발한다. 먼저 누구보다 깨끗한 겨드랑이로 유명한 불꽃 미남 박건우가 화밤을 위해 녹화 전날 밤 특별히 제모까지 하며 만반의 준비를 해왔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한다. 자신감 넘치게 공개한 박건우의 깨끗한 겨드랑이에 모든 미스 멤버들은 열렬한 환호를 아끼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화밤 본방송에 대한 궁금증을 더한다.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화밤을 찾은 박건우는 고음여신 은가은과 핑크빛 기류를 형성한다. 이날 은가은은 무대 도중 결혼식 상황극을 펼친다. 결혼식 사회는 붐, 주례는 장민호, 대망의 결혼 상대로 불꽃 미남 박건우가 나선다. 일일 신랑 역할로 등장한 박건우의 은가은은 올라가는 입꼬리를 감추지 못한다. 급기야 무대 내내 노래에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 모두의 웃음을 자아낸다. 과연 은가은은 새 신랑 박건우의 유혹을 뿌리치고 무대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 한편 랩트롯 창시자 슬리피가 굴욕을 당한다. 모두의 의문에도 불구하고 당당히 비주얼 특집에 이름을 올린 슬리피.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한다. 과거 슬리피에게 잘생겼다며 칭찬을 하던 김태연의 마음이 돌아선 것. 급기야 대형 차트 순위에서도 100위권으로 밀려난다. 이에 슬리피는 대형 차트의 순위를 올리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한다. 하지만 오히려 순위는 하염없이 내려가기만 한다는데 과연 슬리피가 받게 될 대형 차트의 최종 순위는 몇 위일까? 트롯 꽃미남들의 눈부신 비주얼, 반전 폭발 유쾌한 매력은 물론 장구의 신 박서진의 감성 폭발, 신곡, 춘몽 무대까지 확인할 수 있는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하는 3월 21일 오후 10시 방송된다.